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지하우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지하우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지하우스. 지하우스. 가오가라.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둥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가오가라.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가라. 아둥을 위하여. 지하우스. 이샤투. 지하우스. 아둥을 위하여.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둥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둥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 준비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둔 토리다스.
아둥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공격을 시작하자.
이샤투.
도움이 필요한가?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전투가 날 부른다.
준비가 끝났다.
이샤투.
도움이 필요한가? 아둔 토리다스.
이샤투. 아둔 토리다스.
도움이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아, 드디어. 아둔 토리다스. 도움이 필요한가?
네라스쿨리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순간이동 성공.
뭔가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마 기다렸노라. 그리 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라시굴이다. 내마 에라시굴리오. 아이어를 위하여.
교신
기다렸노라.
대기 중. 교신 시작. 순간이동 성공.
뭔가
대기 중. 키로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에라시굴리오.
카사르 템플라리.
키로스. 위치 확인. 코코라. 키로스. 이루어질 것이다. 키로스. 코코라.
업그레이드 완료.
키로스. 코코라.
그리 되리라.
코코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마 좋다. 그리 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내마 좋다.
연구 완료.
아이어를 위하여. 내마 그리 되리라.
교신 시작.
제라시굴이다. 내마 그리 되리라. 기다렸노라.
교신 시작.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에라시굴리오.
명령을
기다렸노라. 뭔가
죽어라.
뭔가 좋다. 그리 되리라. 뭔가 내마
명령을 기다린다. 대기 중. 교신 시작. 죽어라. 키로스. 위치 확인. 죽어라. 교신 시작.
에라시굴리오.
교신 시작.
제라시굴이다.
명령을
기다렸노라.
교신 시작. 교신 시작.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루어질 것이다. 키로스. 코콜라. 위치 확인. 이루어질 것이다. 위치 확인. 키로스. 이루어질 것이다. 코콜라. 명령을 기다린다. 키로스. 코콜라. 위치 확인. 키로스. 코콜라. 교신 시작. 교신 시작. 키로스. 위치 확인. 이루어질 것이다. 키로스. 이루어질 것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코콜라. 이루어질 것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위치 확인. 코콜라. 이루어질 것이다. 위치 확인. 키로스. 코콜라. 순간이동 성공. 명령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린다.
제라.
교신 시작. 위치 확인.
구름에 응하라.
교신 시작.
구름에 응하라.
이루어질 것이다.
구름에 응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명령을 기다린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린다.
내 생각은? 그대 생각은? 구름에 응하라. 길이 정해진 제라.
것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위치 확인. 명령을 기다린다. 순간이동 성공. 대기 중. 코콜라. 키로스. 코콜라. 키로스. 위치 확인. 이루어질 것이다. 이루어질 것이다. 키로스. 코콜라. 키로스. 위치 확인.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루어질 것이다.